라오어의 은퇴 프로젝트 월 오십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쉽게 같이 따라가요 이십육 주차입니다. 한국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금요일 낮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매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많습니다. 이번 주차 영상을 진행하기 전에 이전 영상을 간단하게 소개드립니다. 오 주차 영상에 추가 매수를 했던 자세한 과정이 있습니다. 예약 매매를 미리 거는 방법은 육 주차, 팔 주차 영상에 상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식은 십사 주차부터 적용되었기 때문에 영 주차부터 십이 주차까지의 수치는 지금과 조금 다릅니다. 이십육 주차의 새로운 내용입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오랜만에 매수가 발생했습니다. 그 매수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이십사 주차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엘오씨 매수점입니다. 백사십 점 삼칠부터 백십구 점 육육까지 엘오씨 매수를 잔량 매수로 이 주치를 걸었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번 이 주 동안 자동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에 TQQQ 종가가 백삼십팔 점 삼칠이 되었기 때문에 첫 번째 엘오씨 매수점이었던 백사십 점 삼칠이 발동되어 실제로는 백삼십팔 점 삼칠에 한 개가 매수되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에 TQQQ 종가가 백이십육 점 팔삼이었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의 엘오씨 매수점이 전부 다 발동해서 실제로는 백이십육 점 팔삼에 다섯 개가 매수되었습니다. 구월 삼십일 목요일날 TQQQ 종가가 백이십사 점 오칠이었기 때문에 일곱 번째 엘오씨 매수점이 발동해서 실제로는 백이십사 점 오칠에 한 개가 매수되었습니다. 시월 사일 월요일에 TQQQ 종가가 백십구 점 공사였기 때문에 여덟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엘오씨 매수점이 모두 발동하여 백십구 점 공사에 세 개가 매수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사이클에서 TQQQ 총 매수 개수는 열 개로 그 전에 오십이 개에서 현재 육십이 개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 아래로 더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이번 사이클에서는 초록색 매수까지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아래로 추가 매수를 해서는 안됩니다. 이십육 주차 분석입니다. 아래 칸에 매수 상황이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현재 TQQQ 평단은 백칠 점 삼사이고 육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키움 계좌를 캡처한 사진입니다. TQQQ 육십이 개의 평단 백칠 점 삼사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풀이 사용된 과정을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따라서 수수료까지 모두 합해서 사용액 총합은 천이백오십오 점 공이 달러였기 때문에 남은 풀은 천삼백삼십팔 점 칠 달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 풀에서 이백오십 달러를 추가하여 현재는 천오백팔십팔 점 칠 달러가 되었고, 이것을 티큐큐큐와 풀의 비율로 표현하면 TQQQ 팔십삼 점 오 퍼센트에 풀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다음 V찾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주차 V값은 구천백이십사 점 공구이고 풀은 천삼백삼십팔 점 칠 달러가 남아있기 때문에 P 나누기 V값은 영 점 일사칠이 됩니다. 따라서 P 나누기 V가 영 점 일 이상인 구간에서 상승률 일 점 공일오 또는 상승률 일 점 공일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 평가금이 V값보다 낮았기 때문에 둘 중에서 아래 칸을 선택해서 상승률은 일 점 공일입니다. 따라서 다음 V값은 현재 V값 곱하기 일 점 공일 플러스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구천사백육십오 점 삼삼 달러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최대 최소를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최소값은 칠천오백칠십이 점 이육 달러, 최대값은 만 천팔백삼십일 점 육육 달러, 풀은 천오백팔십팔 점 칠 달러입니다. 그래프로 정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평가금이 밴드 하단보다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풀에 있는 금액을 사용해서 엘오씨 예약 매수를 이용한 과정을 아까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두 번의 매수가 발생한 지점을 보라색 화살표로 표현하였습니다. 이십육 주차를 종합적으로 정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평가금은 팔천이십칠 점 일사 달러이고 풀은 천오백팔십팔 점 칠 달러이기 때문에 계좌 총액은 구천육백십오 점 팔사 달러, 그리고 이 계좌에 투자한 원금은 팔천이백오십 달러입니다. 여기까지 종합적으로 그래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좌 총액은 구천육백십육 달러, 투자 원금은 팔천이백오십 달러로 이 계좌의 총 수익률은 십육 점 오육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약 백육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이것을 베타 수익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락장이 큰 만큼 티큐큐큐가 가파르게 아래로 내려왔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주차 엘오씨 예약 매수점입니다. 엘오씨 예약 매수 기간은 잔량 매수로 이 주치를 거시면 되며 시월 팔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백이십이 점 일삼 달러부터 백십일 점 삼육 달러까지 매 칸마다 한 개씩을 엘오씨 매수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십육 주차 엘오씨 예약 매도점입니다. 백구십 점 팔삼 달러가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엘오씨 예약 매도를 걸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번 주부터 이십육 주차처럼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랑 똑같이 따라가신다면 평단에 상관없이 티큐큐큐를 아무 때나 육십이 개를 매수하시고 달러를 천오백팔십팔 점 칠 달러를 보유하시면 됩니다. 브이알에서 각자의 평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엑셀 수치와 다를지라도 브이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셨다면 매수점도 매도점도 그냥 저랑 똑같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브이알 이십육 주차에 할 일입니다. 엘오씨 예약 매수를 이 주치를 걸어놓고 여가생활을 즐기시면 됩니다. 시월 이십일일 낮 예수금에 이백오십 달러를 추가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